유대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이렇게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귀밑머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옆에 귀 밑에 이렇게 머리가 쭉 내려옵니다. 우리 그 뜻이 뭐냐? 히브리 단어로 페오트라고 합니다. 페오트. 그 뜻이 뭐냐? 모서리와 모퉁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 사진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정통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옆에랑 그 머리를 계속 길러갖고 저렇게 지냅니다. 저 머리가 귀밑머리예요. 자, 우리 어린아이도 또 걸어가는 어린아이의 옆을 보면은 귀밑머리가 이렇게 흘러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걸 보면은 아, 저 사람들은 다 유대인이구나. 우리는 금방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저 귀밑머리가 성경의 근거를 갖고 있어요. 그냥 저들이 저 머리를 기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저 머리를 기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귀밑머리는 히브리 단어로 페오트인데 모퉁이에요. 출애굽기 25장 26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법궤를 만들 때에 그 양 모퉁이를 갖다가 뭐라 그러냐? 바로 귀밑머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6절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 19장 9절에 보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여기에 모퉁이가 나오는데 이 모퉁이가 바로 히브리 단어로 페오트입니다. 귀밑머리예요. 또 하나 레위기 21장 5절에 보면은 제사장들과 사람들에게 이 귀밑머리를 깎지 말라고 분명하게 선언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이 수염이 쭉 났을 때 양쪽이 있잖아요. 이 양쪽을, 이게 바로 귀밑머리입니다. 페오트입니다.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에 남자들이 이 귀밑머리를 깎지 않고 기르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 저 사람은 유대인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유대인들이 나라가 멸망을 하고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 때에 이 머리가, 귀민머리가, 우리는 구린나라로 그러잖아요. 그들은 귀민머리입니다. 이 귀민머리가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은 특별하게 사는구나. 특별한 사람들이네. 유대인들은 왜 저렇게 사는 거야? 이러면서 손가락질하기 때문에 러시아가 1845년에 이 귀민머리를 다 깎으라고 금지령을 선포합니다. 이 정도로 다른 민족과 다른 부족에게 너무나 구별되어지고 차별되어지는 그 특징이, 신체의 특징이 바로 귀민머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귀민머리가 오늘날에 어떤 의미로 길러지고 있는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귀민머리를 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귀민머리를 반드시 깎지 않고 기릅니다. 그럴 때 저들이 왜 기르는가? 그들에게는 중요한 거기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유대인의 상징이에요. 두 번째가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민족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유대인으로서 살아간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 이런 신앙의 용기가 드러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민머리를 기르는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예우림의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유대인처럼 살아갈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세상과 구별되면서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답게 살아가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저들은 일부러 머리를 기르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왜 귀민머리를 기르고 있나요? 그럴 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귀민머리를 기르고서는 술집에 갈 수가 없잖아요.
술집에 가면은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는 사람으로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비웃음과 조롱을 받기 때문에 이 기민머리를 기르면은 저절로 그런 곳에 가지 않고 자기의 신앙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기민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우림의 성도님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갈라디아서 보면은 거기에 베드로가 나옵니다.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었어요. 그랬는데 다른 유대인이 그 식당에 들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율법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벌떡 일어나서 그 자리를 피해갑니다. 이 말을 누가 들었는가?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피하는 것을 바울 사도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오늘 바울 사도는 베드로 사도를 책망합니다. 너는 어떻게 유대인답게 살지도 아니하면서 이방인을 억지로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고 애쓰느냐 하는 것이죠. 너는 당당하지 못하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예우림의 성도님들, 오늘 이 페오트 기민머리가 우리 안에 영적으로 우리도 기민머리를 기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나에게 있어서 영적인 페오트 기민머리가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는 머리를 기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 자녀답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당당하게 이 땅에 살아가기 위해서 영적인 기민머리를 기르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과 구별되고 나는 세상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예수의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한 가지 우리 영적인 귀밑머리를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 영적인 귀밑머리, 직장에서 영적인 귀밑머리, 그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일을 시작할 때 직장에서 우린 잠시 기도할 수 있죠. 어떤 사람은 영적인 귀밑머리를 지하철을 타고 갈 때 성경을 펴놓고 성경을 읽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영적인 귀밑머리, 여러분 식사 앞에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 손가락질 해도, 저 사람은 예수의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을 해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우리가 범죄하지 않게 되고 우리 자신을 지켜가면서 신앙을 지켜가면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귀밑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귀밑머리를 길렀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세상 앞에서 구별되는 것인데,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식사할 때도 기도하고 지하철 간에서도 말씀과 기도를 볼 수 있는 이 당당함, 영적인 귀밑머리가 우리 안에서 많이 길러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에 귀밑머리를 기릅시다. 밥 먹을 때도 직장에서도 우리 귀밑머리를 기릅시다. 내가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못한다면 어찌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만 예수의 사람이 아니고 세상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영적인 귀밑머리를 한번 찾아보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유대인들은 머리를 길러서 세상 사람들 앞에 때로는 조롱과 멸시와 핍박을 받았지만은 끝까지 견뎌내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왔습니다. 저들은 귀밑머리 하고서는 술집에 갈 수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귀밑머리를 기르면서 그들은 당당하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갑니다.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갑니다. 경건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예우림의 성도님들 영적인 기민머리를 기르게 도와주옵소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밥 먹을 때도 다른 사람은 밥을 먹어도 나는 기도하고 밥을 먹게 도와주시고, 지하철 안에서도 영적인 기민머리를 기르며 기도하고 말씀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세상과 구별된 세상의 하나님 백성답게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기민머리를 하나님 내 안에 허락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잠시라도 밥 먹을 때 눈을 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증거하는 우리의 믿음의 영적인 기민머리가 자라나게 도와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영적인 기민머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직장의 집사님과 우리 권사님, 성도님, 장로님들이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만이 아니고 사랑으로 기민머리를 길러갈 수 있어요. 사랑을 증거하면은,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기를 원합니다. 가난하고 힘든 사람에게 사랑할 수 있고 나눠줄 수 있고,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기민머리가 자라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사람들로 각 채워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나라와 교회와 가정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예우림교회가 영적인 기문머리를 잘 자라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답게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 차는 이 세상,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는 세상과 너무나 구별되지 못합니다. 당당하지 못합니다. 숨어 살 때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 앞에서 흔들리지 말고 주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살려주시고 이 예우림교회를 살려주시고 우리 예우림의 각 가정들을 아버지 하나님 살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자녀답고 남편이 남편답고 아내가 아내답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점점 점점 혼탁해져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이 세상에 빼앗기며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고 당당하지 못하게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머리를 길러 술집에 가지 않고 세상 사람들 앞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우림의 성도님들, 영적인 기민머리를 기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앞에서 밥을 먹을 때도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전철간 안에서도 예수의 사람답게 하나님 우리를 기르게 도와주시고 세상 앞에서 우리 교회가 영적인 기민머리를 길러서 사랑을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면서 저 교회는 참 좋은 교회다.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기업이다. 이렇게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사모에 참석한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튜브로 참석한 우리 예우림의 성도님들, 유대인은 보이는 기민머리를 길렀지만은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기민머리를 길러가 세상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증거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 주간도 영적인 기민머리를 많이 길러갖고 우리 만납시다. 얼마나 길렀나 볼게요. 우리 주일날 뵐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